자전거 인구 천이백만 시대, 자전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자전거 시장도 다양해지고 있는데, 그래서 준비했다. 그동안 우리가 알지 못했던 자전거 세계 속으로 한번 빠져보자. 웰빙 맞춤 해준다는 이곳, 여기 오면 일단 신체 치수부터 재는 게 순서라고 하는데, 그런데 치수는 재서 뭐 하시게요?
사람마다 각자 그 신체적인 조건이 다르고, 그 얘기는 그 다리 길이도 다르고 팔 길이도 다르기 때문에, 그다음에 그 뭐 허리 유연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최대한 그분한테 아, 알맞은, 그분이 가장 타기에 편안한 형태의 자전거를 만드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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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 예. 네.
일명 체형별 맞춤 자전거. 건강을 위해 구입한 자전거가 때로는 건강을 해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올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내 몸에 꼭 맞는 자전거를 제작해 준다고.
자전거를 타는데 제 몸에 그 자전거가 안 맞아요. 아, 엉덩이도 아프고 뭐 팔다리도 아프고 제 몸에 안 맞으니까.
아.
아.
값비싼 명품으로 무장한 자전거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무용지물. 때문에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다.
원하는 사이즈의 프레임을 설계를 했을 때 그 가상으로 이제 타보는 거죠.
예. 네. 예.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죠. 그게 자연스러운지 자연스럽지 않은지, 어느 부분이 조금 수정이 돼야 될지 보완이 돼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미리 체크업하는,
아. 네. 예.
어디 체형만 다르랴 개인의 취향도 다른 법. 형태부터 색상까지 모두 원하는 대로 고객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준다고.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고르면 작업 시작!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자전거의 뼈대를 만드는 프레임 작업이 이뤄지는데, 이 작업은 각도 또한 사용자의 조건에 맞게 제작 가능하다고.
최대한 그 사람의 유연성을 바탕으로 해서 프레임이 만들어지면 내가 원하는 어떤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는 형태의 프레임을 만들게 되면 훨씬 더 재미있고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의 라이딩이 가능하다.
예.
대량 생산되는 자전거와 달리 맞춤형이기 때문에 모두 손수 제작해야 한다는데, 그러기 위해서 세심한 손길과 손님에 대한 애정이 필요한 법. 이렇게 보름간 정성을 쏟아야 한 사람을 위한 자전거가 탄생된다.
매번 제작할 때마다 자식을 떠나보낸 느낌이죠. <laughs> 어, 본인의 희망대로 만들어진 세상에 단 하나뿐인 본인의 자전거 이면서 어, 보다 더 즐거운 자전거 생활을 할 수 있는, 어, 맞춤형 자전거라고 해서 어, 너무 그 성능과 또 그런 즐, 이 본인의 즐거움에만 빠질 게 아니고 서로 같이 자전거 도로에서 서로 배려하는 그런 자전거 라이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예. 네.
최근 건강 열풍 타고 많은 사람들이 자전거를 타기 시작했는데, 아니 그런데 이상하게 이곳 주변의 자전거들은 하나같이 깨끗한 모습이다.
깨끗해지니까 기분 좋지? 아, 나도 기분 좋다.
왜 기분이 좋은 걸까?
자전거 세차하고 왔어요.
자동차 세차도 아니고 자전거 세차? 확인에 나선 제작진, 안으로 들어가 보니 앞치마를 둘러맨 이 남자, 뭔가를 열심히 닦고 있다.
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자전거 세차하는 거예요. 자전거도 이제 기계처럼 이제 부속이 다 들어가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그 사이사이에 이제 뭐 이물질이라든지 그런 뭐 흙이나 이런 것들이 끼면은 금방 또 마모가 돼요.
네.
예.
아.
그래서 이제 자주 닦아주고 자주 이제 기름 칠해주고. 예.
이미 자전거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입소문이 자자하다고.
자전거 세차하러 왔거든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전체적으로 다 해드릴까요?
네, 점검도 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저랑 이렇게 도로를 달리면서 더러운 이물질을 많이 묻혔는데 저만 씻을 수 없잖아요.
네. 네.
네, 자전거도 씻겨주러 왔습니다.
아, 온 김에 같이 씻어요.
아, 아 그럴까요?
<laughs>
그런데 세차는 안 하고 자전거를 손잡이부터 바퀴까지 분해하는데 왜 그런 건가요?
전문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퀴를 탈거한 후에 구석구석 있는 때까지 안 닦이기 때문에 마무리 이제 다 닦고 이제 오일링까지 하는데 한 오십 분 정도 소요돼요.
한때 경륜 선수를 꿈꾸다 좌절을 겪었지만 덕분에 얻은 사업 아이디어. 평소 손대지 못한 깊숙한 곳까지 말끔히 닦아내는 게 대박의 비결이라고.
아니, 때가 많이 나오네요.
네. 여기 오신 분, 손님분이 자전거 관리를 잘 안 했나 봐요. <laughs> 자전거를 관리한다는 거를 아직 인식이 아직 잘 안 돼 있어요.
<laughs> 네.
예, 이제 자전거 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이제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자전거를 이제 좀 다 팔기만 하다 보니까 저는 좀 이제 관리를 좀 해주고 싶거든요.
그렇죠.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한 분 한 분 오실 때마다 그냥 내 자전거처럼 해서 예, 좀 소중하게 좀 해가지고.
아.
분해해서 조립까지 한 번에 뚝딱. 그리고 자전거를 세세하고 신중하게 검사해 보는데,
세차할 때 아무래도 바퀴를 탈거하고 하다 보니까 다시 꼈을 때 이제 기어 변속이나 이제 주행 성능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네네.
그걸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네.
세차부터 정비까지 꼼꼼하게 해주니 한 번 온 손님은 무조건 단골 예약.
맡겨주신 세차 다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깨끗해졌네요.
마음에 드세요?
네.
네. <laughs>
더럽던 자전거는 어디 가고 흙과 기름때로 범벅이던 체인도 원래의 빛깔을 찾았으니 덩달아 자전거 수명까지 연장된다.
너무 깨끗해져서 새 자전거를 새로 받은 것 같아요. 이제 안전 점검도 받았으니 이제 걱정 없이 라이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남산 갑니다.
남산이요. 남산 가서 뭐 하실 건데요?
열심히 페달질을 해야죠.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책임지는 자전거. 이번 주말 자전거를 타고 상쾌해지는 기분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